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해가 금방 또 다가오네요. 그 호랑이띠 분들 일 년 운세 한번 봐드려 보겠습니다. 심볼론으로 열두 하우스를 보고 월별 봐드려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호랑이 띠들은 어, 나는 어떻게 보낼까요? 나의 돈방은, 돈복은 어떨까요? 나의 지인들하고 학업, 이런 가까운 여행은 어떨까요? 나의 부동산 복은 어떨까요? 나의 문화놀이 즐거움은 어떨까요? 나의 건강희생놀이 봉사는 어떨까요? 연애 동업 계약은 어떨까요? 눈먼 돈 보너스도 있을까요? 종교 철학 신념은 어떨까요? 나의 일 비즈니스는 어떨까요? 나를 도와주는 인복이 있을까요? 나의 숨은 조력자 적이 있을까요? 나의 팁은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토끼의 호랑이들 나는 어떨까요? 너무 이제 나와의 싸움이죠. 자존심을 너무 많이 생각해서 어, 자존심 때문에 고민이 많을까요? 어, 근데 때론 자존심을 버려야 할 때도 있더라고요. 어떻든 나는 자존심, 나의 뭐 품, 품격, 나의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나의 돈, 돈복은 볼게요. 돈방은 어, 남이 신데렐라 꿈을 꾸는 건데 나무 부잣집에 나무를 심으면 안 되겠네. 분수에 맞게 너무 허황된 꿈을 꾸지 말고 현실에 맞게 어, 돈을 어, 추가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나의 그, 그 지연 학연은 그래도 어머니 카드가 나와서 가까운 잘 지내고 뭐 가까운 여행도 가지 않을까 보입니다. 나의 이제 부동산 복은 어, 종교 전쟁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그 여기에서 판사로 보이는지 이제 여기 어, 여사님으로 보이는지에 따라서 그 저기가 나지만 그래도 판사라고 너무 당당하고 이 밑에 조아리고 있다고 그 쪼를 필요는 없어요. 당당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나의 즐거운 문화놀이는 아, 너무 희생하지 말라 나왔어요. 이거는 예를 들어 모임, 모임을 가서도 너무 남들이 돈을 안 쓰고 나, 내 지출만 나갈까요? n분의 일 하자고 하, 해보세요. 나의 희생 봉사 이런 거는 아 뭔가 이거를 내가 안 해야지, 희생을 안 해야지, 봉사를 안 해야지 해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일 걸로 보입니다. 어떻든 이렇게 쇠사슬에 묶여 있네요. 그 나의 연애 동업 계약은 아 좋겠어요. 포르투나가 쏟, 쏟아지네요. 연애, 연애 동업 계약은 해피해 보입니다. 어, 나의 눈먼 돈 보너스는 어, 왕이 이제 연극을 하고 있잖아요. 연극을 하고 있어서 뭐 이제 예를 들어 그 보너스를 받고 뭐 어, 예상외의 돈이 생겨도 나는 이제 받았다 표를 안 내고 이제 쇼할 것 같아 보이죠. 자, 구 번 볼게요. 나의 종교 철학 신념은 어, 이것도 나의 종교 철학, 내가 원하는 뭔가 이런 거를 버리지 못하고 어, 사수하고 가야 될 걸로 보입니다. 나의 일 비즈니스는 아, 뒤통수 카드가 나와서 주변에 경쟁자가 생길지 어떻든 이제 그러기 전에 나의 실력을 갖추고 있으면 나의 고객들은 나한테 오겠죠. 그리고 나의 인복을 볼게요. 인복 수호천사는 있을까요? 보면은 공포 카드가 나와서 이런 거에 어, 그 무서워도 여기 발을, 발을 못 드는 거, 못 뛰는 거거든요. 공동, 공동, 공동묘지잖아요. 무서워서도 도망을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 나의 인복이랄까, 아유, 나를 뭐 도와준 사람도 있고, 나를 약간 조금 간간히 뭐 그 피하라기보다 뭐 그런 심한 건 아니죠. 그렇지만 다 감수하는 게 아닐까 보입니다. 그리고 나의 숨은 조력자 적은, 어, 나를 도와주는 저 수, 나를 조력자, 나를 도와주고 응원해주는 조력자는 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자, 볼게요. 팁은 물질과 영혼이 나왔죠. 사람들이 다 나한테 뭘 갖다 바치죠. 이거는 어, 그 물질보단 사람을 챙겨라 하는 거거든요. 어떻든 이렇게 팁은 나를 향해서 뭔가 이렇게 선물도 갖다 바치고 조, 고맙다고 하는 건 있지만 다 그만큼 공짜는 없기 때문에 보답과 뭐 이런 걸 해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월별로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제 호랑이 띠들, 자, 일월 달은 이제 사자자리 태양이에요. 양자리 화성이 나왔죠. 욱하는 기질도 있겠지만 자존심 때문에 뭔가 어, 그 저기 할 것 같아요. 자존심 내세우느라 어, 뭔가 빨리 추진도 안 하고 머물지 않을까. 어쨌든 자존심을 버리고 어, 열정을 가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월 달에는 어, 부잣집에 나무를 심는데 이건 내게 안 되니까 너무 허황된 꿈과 현실적으로 분수에 맞게 어, 행동을 하라. 너무 어, 이루어지지 않을 꿈을 꿈꾸지 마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삼월 달은 어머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서로 어머니는 나를 위해서 도와주고 희생하는 분이잖아요. 삼월 달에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달에 이제 종교 재판이 있거든요. 이거는 어, 뭔가 그 구설수 같은 거 있을까요? 어떻든 어, 말 조심하고 조심조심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떻든 자, 오월 달 보겠습니다. 오월 달은 나를 희생하지 말라 나왔죠. 너무 나를 희생하지 마시고 상황에 맞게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너무 나를 희생하지 마세요. 어, 유월 달에는 어, 뭐, 건강방이거든. 건강복귀 천칭의 어, 금성이고 전갈의 명왕성이 나왔죠. 전갈도 물이니까 혈액순환 막 이런 거랑 밸런스, 건강, 어, 밸런스도 잘, 어, 음식 같은 거 잘 살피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음. 칠월 달에는 포르투나가 쏟아져 가지고 어, 풍요롭지 않을까. 곡식과 이제 포도가 주렁주렁 있어서 칠월 달에는 어, 무한한 수확, 정말 어, 엄청난 대박이 나, 나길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어, 팔월 달에는 뭔지 어, 곤란하고 거절할 게 있을까요? 막 연극을 하잖아요. 왕이 연극을 하니까 알아도 모른 척 몰라도 모른 척 이런 거 쇼하지 않을까. 어쨌든 나왔습니다. 어, 구월 달에는 뭔가 정리하고 끊어내고 해야 되지만 안 되는 게 나왔어요. 네, 복이려니 팔자려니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시월 달 볼게요. 시월 달은 어, 누가 나를 배신할까요? 뒤통수 카드가 나와서. 근데 이 전사가 유니콘을 찌르려고 하죠. 근데 유니콘도 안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나, 남한테 안 밀리고 어, 주변에 경쟁자가 이제 많이 자영업도 같은 업종, 동종업계도 생길 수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부단히 나의 실력을 기르셔야 되겠죠. 십일월 달에는 내가 바빠도 쉬지도 못하고 뭔가 어, 그 정리할 것도 못 정리하고 연애운 같은 경우는 헤어져도 미련이 남고 헤어지고 싶어도 못 헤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십이월은 너무 나의 몸을 살피, 잘 살피고 주변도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건강해야 주변도 잘 살피지 않을까요? 어, 팁은 이제 물질과 영혼이 나왔는데 물질보단 사람을 중요시 여기고 그, 그, 그분들이 나한테 도움을 줬다면 나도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공, 범사에 감사 기도를 해야 되겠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그 호랑이띠 운세 봐드렸습니다. 호랑이띠 분들도 원하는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